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덧니입니다. 오늘은 공중 판처킬을 할 건데요. 준비물은 화염병, 치마, 연료통, 그리고 마지막 판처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연료통 4-5개를 깔아주고 화염병을 이렇게 떨궈주면 이렇게 공중을 날게 되는데요. 이때 공중에 떴을 때 판처를 쏴주면 적들을 죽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안 되노!
이야! <laughs>
빠르게 다음 판 비켄디에서 연료통과 판처를 파밍해주고 치마까지 얻고 햄버거를 먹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아야.
사장님, 잘합시다.
예. 아이, 집중합시다.
어?
<laughs>
아니,
그렇게 평화롭게 자리를 잡으러 가고 있었는데
저기 있다, 적.
어예.
2층 집 안에 있었음. 베린이 같은데?
응, 너 귀엽다. 죽이자.
이 친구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판처로 찢어줬습니다.
어? <laughs>
다시 판처를 리셋해주고 무한으로 즐겨보 명륜 판처갈비.
뭐야?
그렇게 다시 자리를 잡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올 수가 없겠지? 안 오면 님 탓.
에? 여러분, 사장님 인성 자기장.
제발.
나이스.
그런데 아까 베린이 친구를 죽였는데 그 남아있는 친구가 저희한테 왔습니다.
발소리!
연막 피울까요?
아, 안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아.
바사.
<laughs> 아, 친구 왔네 보니까.
<laughs>
그렇게 잡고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
님들 진짜 뜬금없는 건데 햄버거 진짜 맛있다.
자기장도 좋았습니다.
나이스! 이거 성공하라는 신에 계신가?
그럼요.
<laughs>
성공하고 치킨까지 먹으라는.
그렇게 기다리다가 한 다시마가 차를 받고 저희한테 왔습니다. 재빨리 차에 타주고 화염병을 떨어뜨려줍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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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자, 지금이니!
기름 줘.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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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집에 들어가 버려서 실패. 그런데
잡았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살타님! 아, 뜨거! 아니.
아, 이거 나무라 불이 잘 붙네.
오늘도 평화로운 배그.
나 마스크 귀엽지? 저 마스크 귀엽죠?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우리는 한 판만 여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 라스트 한 마리였는데.
아!
빠르게 다음 판 쌀타님이 앞에 가는 친구를 고라니 해버리고 맙니다.
<laughs>
그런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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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총 먹었어. 앞에 총 먹었어. 안돼! <laughs>
<laughs> 빠르게 다음 판. 이번에도 빠르게 파밍을 해주고 치마를 타고 자리를 잡으러 가줍니다.
오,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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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발소리 났어, 발소리 났어. 저 능선에.
그렇게 한 번 더 시도를 해줬는데
지금이니?
지금이니? 와, 너무 높다 칼.
하지만 능선에 적이 보이질 않아서 실패.
아, 몰라. 아씨.
빠르게 다음 판. 적을 기다리다가 심심해서 참참참을 해줬어요.
왼쪽 오른쪽 가만히에요. 알았죠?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laughs>
<laughs>
그렇게 참참참을 하다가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 녀석. 그래서 바로 준비를 했는데 빠르게 다음 판.
아, 갔다.
이번에도 빠르게 적을 잡아주고 파밍까지 빠르게 해줍니다. 그러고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온다 온다 온다.
드디어 온 기회.
왔어 왔어.
뭐야, 여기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야, 저기 사람이 있어. 쟤 뭐하니? 어, 뭐야, 어디 갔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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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금이니? <laughs> 담벼락, 이쪽 담벼락.
어디야? 여기 있다.
야! 잡았다!
어, 뭐야, 여기 아까 사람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야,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뭐야? 아니, 판자가 왜 공중에서 날라와?
바퀴를 찍어주고 그렇게 남은 한 녀석까지 잡으려고 했지만 죽어버린 덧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우리 유튜브 뽑았어.
이제 믿을 거는 팀원뿐.
10분은 못 참지.
10호는 못 참지.
살타님이 C4를 붙이고 녀석과 같이 동반자살해줍니다.
<laughs> 몰라, 정말 몰라. <laughs>
구독, 좋아요도 눌러줘.
아, 개.